안녕하세요. 비온뒤 최희선 피디입니다. 오늘은 뉴욕타임즈에 아주 재밌는 칼럼이 올라와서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목은 바로 팔십오 세에도 행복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. 이 칼럼을 쓴 로저 로젠블랫은 하버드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무려 스물아홉 살에 하버드 역사상 최연소 지도교수가 되었는데요. 사십 년 넘게 글쓰기를 가르치며
You didn't know what you were getting into.
I did not. Yeah, that's why I was.
타임과 워싱턴포스트 등의 칼럼을 연재하기도
Actually, I didn't either. I didn't know.
I remember I seemed very
했습니다. 그러면서 미국 최고의 수필가라는 찬사를 받기도 했습니다. 젊은 친구들을 사귀라고 합니다. 젊은 친구들을 사귀다 보면 에너지도 얻고 사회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변화를 가까이서 느낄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작가 말로는 젊은 친구들은 우리가 하는 말은 다 믿어주는 덕분에 약간의 허풍도 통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. 셋째, 병원은 다섯 곳 이하로 줄이자. 작가는 이렇게 말했는데요. 내가 의사들을 싫어하는 건 아니지만 내 사회생활이 혈액 채취실과 엠알아이실이 전부라면 좀 슬플 것 같지 않나요? 물론 나이 들수록 아픈 데도 많아지고 내 몸에 있는지도 몰랐던 장기들도 등장하지만 그래도 의사는 다섯 명 이하로만 만나고 싶다고 합니다. 이거는 정말 유쾌하고 또 과감한 조언인 것 같네요. 네 번째, 강아지를 키울 것을 또 권하는데요. 강아지는 일단 너무 귀엽고 말없이 나를 바라봐주고 또 언제나 내 곁에 있는 존재죠. 강아지를 키우면서 또 새로운 사랑을 경험해 볼 것을 작가는 권유하고 있습니다. 이 세상에 나를 그렇게 바라봐주는 존재는 드물다면서요.